안녕하세요, 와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생으로 올해 나이 삼십이 세로 이천십칠 년 영화 여자들로 데뷔하였는데요. 영화 선물, 죄 많은 소녀, 악질경찰, 밤에 문이 열린다, 소울메이트 등에 출연했습니다. 배우 전선희는 이천십구 년 첫 상업영화 주연작인 악질경찰에서 자기 나이보다 아홉 살이나 어린 고등학생 역할을 맡았음에도 어색함 없이 잘 소화해냈는데요. 웹드라마 두 여자 시즌 일, 칠십이 초, 호러, 딜리버리 서비스 등에 출연했고, 티비엔 드라마 남자친구에서 동아호텔 홍보팀 사원이자 진혁의 오랜 친구 초등학교 동창 조혜인 역을 맡았습니다. 드라마 화양연화 삶이 꽃이 되는 순간에서 유지태, 이보영 배우들의 아역으로 전손희, 박진영이 첫사랑을 하는 어린 시절 모습으로 출연했습니다. 전손희는 화양연화로 첫사랑의 아이콘이라는 호평까지 받으며 애틋하고 풋풋한 모습을 담아냈는데요. 티비엔 드라마 화양연화 삶이 꽃이 되는 순간에서 배우 인생에서 티비 드라마 첫 주연을 맡아 연기를 했습니다. 극중 맡았던 배역인 윤지수가 스무 살의 대학 신입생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열 살 밑에 배역이라는 게 느껴지지 않을 만큼 어색함 없이 잘 소화해냈고, 마지막 회에서 윤지수의 고등학교 이 학년 시절 연기도 잘 소화해내면서 첫 주연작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티비엔 드라마 청춘월담에서 가족이 살해당한 사건의 범인으로 몰리자 남장을 하고 이환을 찾아간 후 고순돌이라는 이름의 내관으로 동궁전에서 생활하게 된 개성의 살인자 민재희 역을 맡았습니다. 최근 배우 전손희의 어머니가 천구백칠십 년 데뷔한 쌍둥이 여성 듀오 바니걸스 멤버 고재숙이었다는 사실이 알려져 화제가 되었습니다. 전손희는 대중들에게 인정받기 위해 엄마가 가수라는 사실을 숨긴 채 실력으로 데뷔하였습니다. 끼와 재능을 물려받아 그는 연예계 활동을 하고 있고, 여동생 전준희 씨는 뮤지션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때 본격적으로 연기를 하면서 엄마를 설득하고 연기 전공 대학으로 진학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영화 소울메이트에 출연하였는데요. 소울메이트는 첫 만남부터 서로를 알아본 두 친구 미소와 하운 그리고 진우가 기쁨, 슬픔, 설렘, 그리움까지 모든 것을 함께한 이야기입니다. 많은 이들에게 인생 영화로 꼽히고 있는 안녕 나의 소울메이트를 원작으로 했는데요. 한편 넷플릭스 시리즈 기생수 더 그레이의 배우 구교환, 이정현과 캐스팅되어 촬영을 마쳤으며 이천이십삼 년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